야, 여기 봐. 여기. 아이, 야, 또 봐줘. 여기까지 해야 된다고요. 아, 됐다.
재윤이 가만히 잘 있네.
아이, 아직 안 됐다고.
재윤아, 한번 다시 앉아봐. 어.
줘봐, 줘봐. 야. 알겠다, 잠깐만. 자, 이제 한다. 아이, 그냥 잠깐만 줘봐.
네. 응. 가만히 앉아있으래. 어, 그.
그냥 여기다가.
음. 어깨 살살살살 시원하게 해줘.
그냥 대누나 이거 잠깐만 갖고 있어요. 많이 갖고 있어봐. 우리가 아예 어디 두드리지 마. 어디 두드리지 말고 누나가 예쁘게 해줄게. 바이. 말 들어? 말 들으니까 바이바이. 여기 봐봐.
응.
했지?
네.
그냥 한다.
하윤, 하윤.
아! 또 뭐가 주라고 해?
야, 하윤아, 준비하는 게 너무 오래 걸려. 재윤이가 오랫동안 앉아있지 못하지.
그냥 엄마 해줄게.
알았어.